자, 오늘 팀전이라 <laughs> 지금
요거 지금 이거 잘못 맸어.
왜?
얘가 라인이 이게 아니고 얘가 얘가 그게 아니고 이렇게 꼬였잖아.
상관없어. 안 터지잖아.
야, 내 거 소리 나는 것 같아.
맞아, 어, 가져간다.
야, 완전 가져가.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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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버렸어, 이거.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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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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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가져가. 야.
뭐가 있어? 어?
야, 왔어. 이건 입질 왔어.
왔나?
오른쪽 거.
왔다, 왔다.
어, 입질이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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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진짜 입질이야.
왔어, 왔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진짜 입질이야. 왔어, 왔어.
크다. 히트!
어, 살아있네. 어?
아유, 힘들다, 힘들어.
어, 그래도 잡았어.
이 바람에.
여기서 방생해, 그냥 여기서.
아, 그래.
자, 뱅뱅이가 효과가 좋다니까. 도다리에 특화가 된 채비라고, 이게. 응? 조류에 얘가 뱅뱅이가 일을 다 하기 때문에. 응?
자, 방생.
자, 사이즈는 요렇게.
음, 한 이십, 이십오, 이십사.
돌도다리. 응. 방생. 이 바람에 반 포기하고 있었는데 한 마리가 나와서 영상을 찍어야겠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이버 블로그 라욘의 낚시일기에서 일상을 기록 중인 라욘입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일이고요. 현재 나와 있는 곳은 당진권의 한 도다리 포인트입니다. 자, 지금 저희가 일월부터 서해권 도다리를 잡으러 이제 태안도 다니고 여기저기 많이 다니고 있는데, 아직까지 해수욕장이 지금 낮금인지 모르고 계신 분이 계세요. 저희도 사실 몰랐고, 어, 저희가 얼마 전에 이제 제보를 듣게 됐고, 저희가 알아보니까 실제적으로 그렇더라고요. 실제로 과태료까지 물 수도 있는 사안이니까 여기 위에 영상 띄워드릴 테니까 저희가 이제 해변에서 낚시를 하는 걸 보시고 낚시를 하시다가 불미스러운 일을 당하지 않도록 꼭 영상 확인하셔서 이렇게 낚시가 가능한 구역에서 이렇게 낚시를 하셨으면 조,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요즘에 계속 도다리, 그 다음에 야간에 낙지루어 낚시, 그래서 최근에 지금 낙지루어 낚시 연속으로 지금 올려드리고 있는데, 어, 태안은 제가 못 돌아봤고 안면도 그다음 원산도 거는 제가 돌아봤는데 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한 번 나왔을 때 저희는 몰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날씨가 좋아서 이제 어, 도다리 탐사를 한번 당진권에 어, 한 번 더 탐사를 하고 올라가자 하고 왔는데 바람이 지금 어마무시합니다. 그래서 어쨌든 지금 지금 중들물 진행 중이니까 빨리 낚시를 하고 어, 이제 도다리 얼굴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실까요? 바람이 지금 너무, 아, 살이 물 때도 힘든데 지금 바람까지 지금 도와주질 않아서 걱정은 되거든요.
내가 봤을 때 힘을 많이 안 쓰네.
어?
아니, 캐스팅하는데 힘을 많이 안 쓰네.
아니, 일부러.
<laughs> 아, 저번에 내가 어디서 잡았는지 봤나 봐.
<laughs> 아, 어, 써니가 육십 미터 꺼내서 잡더라고. <laughs>
어, 내가 어디서 잡았는지 봤나 봐. 아니, 한 팔로 던지네.
음, 부드럽게 치기로 했어. 아니 뭐 고기 코, 코, 코앞에 있지 무슨. <laughs>
저번에 어떤 구독자님이 내가 캐스팅하는 게 멋있다고 자기야 내 것만 올리래, 캐스팅 영상을.
음. 아니 잘, 잘 못 봐서 그래.
어, 그러니까 찍어 빨리 내 거.
근처에 잘 못 봐서 그렇다니까.
자세하게 보여드릴 테니까. 자, 근처에 자세하게 보면 더 멋있지, 멍충아.
<laughs>
어? 아.
아,
어, 더 멋있지. 자세히.
허섭이구나, 허섭.
자세히 보면 더 멋있지.
<laughs>
그거, 그거 켜야 돼.
오,
어디로 가? 바람.
우타. <laughs> 바람 장난 아니라니까.
아, 바람 장난 아니야.
바람 날리는 거 보이죠? 써니 머리 날리는 거.
<laughs> 이마 다 보이는 거야, 이마 다.
<laughs> 이마 다 보여.
홀랑 다 까여가지고. 바람 겁나 부-, 자, 자동 텐션 잡혔는데 그냥?
아니야, 그래도, 그래도 안 잡으면 난리나. 그래도 잡아야 돼.
일단 자기가 잡아봐.
아, 이제 바람이 너무 불어서 바람만 안 불면 딱 좋은데. 텐션이 전혀 안 잡히고 던졌다면 그냥 셋이로 가네, 바람이, 원줄이. 자, 최근에 저희가 한 일월, 일월 말? 일월 중순 이후부터 이제 태안권을 많이 다녔잖아요. 이제 당진권에도 올라왔습니다. 당진권에도 올라왔으니까 지난 영상 보셨잖아요. 이 사이즈 좋은 거. 사자 도다리. 뭐 이런 사이즈들도 당진권에 지금 나오고 있으니까 어, 영상 확인하셔서 당진권에 그, 진짜 포인트 많잖아요. 막 한 군데 집중해서 가지지 마시고 여러 군데 많으니까 분산해서 가셔도 충분히 도다리 손맛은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태안권에서 많이 올라왔다는 거. 히트! 자, 사이즈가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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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뭉치가 크네, 뭉치가.
돌도다리 좀 사이즈가 좀 아쉽네요.
어, 형님 이번에 풀도 안 걸렸어요.
음, 기가 막혔어. 자, 이제 고기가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파이팅. 사이즈가 작은가 봐. 아니야, 나는 크다고 생각하는데 사이즈가 작은 것 같아. 왔어 왔어 소녀. 어, 내가 챔질을 <laughs> 왔어 왔어.
기다려. 아이씨, 건드리지 마.
이거 막 흔드는데? 그러니까 여기가 사이즈가 작은.
내 거 기다려.
어, 이거 내가 할까?
일로 와. 아니야, 일로 와. 너 촬영이나 해. 내 거 건드리지 말고. 내 건 사이즈가, 내 건, 내 건 사이즈가 좋은 거라고.
<laughs> 자, 네 시에 바꿔줄게, 네 시.
아, 사이즈가 아쉽네.
어, 사이즈가 문제인 거지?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왜 사리에 더 큰 게 와야 되는데 사이즈가 아쉽지?
기다려봐.
좀 스무스하게 쑥 이렇게.
야. 어, 나도 얘는 있을 것 같거든. 왔어, 왔어. 있어. 오, 히트 사이즈 좋다.
오.
오, 사이즈 좋아. 아, 그러니까 사이즈가 아쉬워.
어, 어, 어,
그래서 내 걸 못 먹는 거야. 얘는 부드러워서 가져가고. 아, 엄청 작아.
어.
아이고.
아유, 아유, 세
요만한
아, 아까 내게 쟤 더 크네.
마리째. <laughs>
<laughs> 네 시에 바꾼다, 네 시.
자, 자, 방생하겠습니다.
아, 이게 사이즈가 작아서 이것도 못 삼키네.
잘 가.
야, 교대할 때가 되니까 왔어? <laughs> 아, 왔어.
그 봐, 내가 저기 온다 그랬잖아.
어, 그래, 좋다니까.
응. 방생.
어, 힘세로는 일 등인데.
어, 로드 힘새 괜찮은데?
아니, 손바닥 그 잡아서 뭐에
어깨, 어깨에 벌써 뽕이 올라가는데, 어? <laughs> 어? 자세가 뭐 사이즈가 괜찮은가 봐? 어, 이제 자리 바꾸면 이제 이게 우리 거잖아. 어? <laughs> 어? 기가 막히지, 어?
어이씨, 왜 이렇게 가벼워졌지?
가벼워졌어?
야, 날아오는데?
야, 어깨뽕 내려야 될 것 같은데. <laughs> 야, 뽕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어? 야, 제일 작은데? 야, <laughs> 야, 제일 작은데?
야, 일 등 맞아?
아까랑, 아까 어깨뽕 어디 갔어? <laughs> 어?
야, 너무, 너무 오래 매달아놔서, 야, 아가미로 막 삐져 나왔잖아.
<laughs> 줄었어? 줄었어? 방생하는 거 찍어야지. 어, 방생.
아가미.
<laughs> 어, 공주 거 저거 한 번에 오네.
<laughs> 마음이 급하네.
어? 어? 한 번에 오네, 한 번에. 어.
이게 보니까 얇아.
영국에서 꽝 치는 사람도 있어?
<laughs>
자기 못 잡았어? 잡았잖아.
잡았지.
어.
꽝이 어딨어?
꽝이 어딨어? 야, 왜?
아, 영국에서 깡 치는 사람도 있어?
꽝이 없지.
어, 없지, 당연히. 라면이 잡았잖아. 지금 꽝, 꽝친 줄 알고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아까 엄청 조그만, 조그만 거 잡은 사람, 아까 뭐, 일 등이라고 장원이라고. <laughs>
<laughs> 야, 공정하게 하기 위해서 포인트 빨이라고 그럴까 봐 포인트를 지금 이제 바꿨어요.
야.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쪽으로 갑니다.
내가 저기 해봤는데 장타 쳤더니 안 나오더라고.
어. 그래?
어, 방금 그 장타에 나왔어.
장터에 나왔어? 야, 야, 입질 온다. 떤다, 떤다, 떤다. 야, 야, 왔어, 왔어. 자기야, 이거 촬영해야 돼, 촬영, 촬영, 촬영.
왔어, 왔어. 잠깐만.
저 카메라.
잠깐만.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먹을 때까지 놔두면 되잖아. 급하지 않잖아. 내려놔.
이미 먹었다니까, 멍청아. 이봐, 물었지.
오, 히트. 히트!
물었지.
자, 넣자마자 나오는데, 아니, 이런 좋은 포인트를 놔두고 왜, 왜 그러는 거야?
라이언이만 아니면 돼.
응?
라이언이만 아니면 돼.
사이즈가, 근데 사자가 안 나오네.
아, 사자가 아니라 아쉽다. 어우, 좋아. 사이즈가 살짝 아쉽네.
사이즈가 아쉬워, 사이즈가.
아이고.
탕탕탕탕탕탕 그러는 거 보니까 가져갔더라고.
응.
이거 자존심 버리고 단타로 잡아야 되는 거야?
사이즈, 사이즈가 살짝 아쉽네.
<laughs> 단타 아니라니까? 못 봤어?
<laughs>
야, 일로 와봐. 여기서 봐봐. 자세히 봐봐. 내가 얼마나 멀리 던지나. 어? 네가,
힘들어. 이거 한 손으로 던지기 애매하고.
어, 네가 자꾸 내가 단타인 줄 알고 여기 던지니까 안 나오는 거야. 나 엄청 멀리 던져. 야, 장타, 장타. 아유, 너 그러다 꽝 친다. 장타라고 얘기했어, 내가. 힌트를 줬어. <laughs>
나 이제 시작이야.
아, 아니, 뭐야. 어? 사이즈가.
나 이제 시작이야.
어, 이거 뭐, 아, 이거 아쉽네. <laughs> 어?
빵이 장난 아닌데?
야, 깻잎도 이런 깻잎이 없는데? 야, 야, 거기를 들어가면 어떡, 거기를 숨으면 어떡하니? 야, 거기를 숨으면 어떡해?
형이 모래로 들어.
야, 아이고, 씨. 야, 도망가, 임마. 거기 있으면.
어떡하, 입질이라며.
작은가? 어우,
어우, 사이즈 좋아. 우와. 우와.
어우, 저 걸리면 안 돼. 걸리면 안 된다고!
<laughs> 어디로 뛰어? <laughs> 어디로 뛰어가? <laughs> 어디로 뛰어가냐고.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어?
어, 부표 빼네.
<laughs> 어? 자, 어디?
아,
아유, 작아, 작아. 그래도 좀 크네. 어?
아, 아, 부표, 씨.
약간 크네, 약간. 응? 에, 얘는 이십오 되겠다.
이 집 넘지.
<laughs> 이십오 넘네. 알았어, 알았어.
아,
어, 얘는 사이즈가 좀 되네.
야, 멀리서도 보일 정도로 크잖아. 네가 잡은 거랑은 레벨이 다르잖아.
액션을 너무 크게 하길래.
아니, 저거 때문에.
<laughs>
부표.
어디를 어디 가서 가서 잡나.
부표 때문에.
부표.
얘는 조금 되네?
그래, 되지.
그러니까. 요거는 사이즈를 사진 한번 찍을까? 어.
어. 어. 왔다, 니 거. 어, 왔어.
어, 나 하려고 그랬더니 바쁘네. 어, 와서 가져간다.
어, 왔어.
얘도 작아. 여기 아파. 어, 가, 어, 가져가, 가져가.
오오오.
가져.
어.
로드 가져가.
오, 잠깐만.
가져가.
오.
어, 라인 풀렸어. 어, 가져가.
얘 물고 있는 거 같아. 무거운데?
어우, 히트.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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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오, 빨리 가면 돼, 빨리 가.
오, 얘 좀 봐.
어, 박어, 박어.
얘 좀 봐. 어? 어, 가져가. 어.
오, 사자.
<laughs>
<laughs>
사, 사.
형님도 왔다, 형님도. 야, 몇 마리야, 이게, 오늘.
아, 이거 무조건 저기를 했어야 되네.
아.
어? 모아놨어야 되네. 어?
오.
점점 커져.
사이즈 좋네. 근데 한 내 거만 정도 하네.
어?
예.
그러니까 한 이십오, 육?
자, 등 펴봐.
자, 야, 야, 쭉 펴봐, 임마.
등 펴봐, 등. 어.
야, 쭉 펴, 임마.
어. 아, 얘는 이십삼?
이십, 아니야, 이십오, 육 될 것 같아.
아니, 안 돼, 안 돼. 이십삼.
그래?
어.
어, 자,
자, 이십삼. 이게 몇 마리야, 이게. 어쨌든, 나오긴 하네. 사이즈, 아, 사이즈 작지만. 자, 방생. 어. 야, 가, 임마. 가라고. 도망가라고. <laughs> 응. 아유, 내 눈이 줄자다, 씨.
이십이, 삼. 자. <laughs> 자, 방생하겠습니다.
왔어? 왔나 본데?
어, 힘들어?
흔드는데?
응? 건드린 건 아니고?
어, 우리 건든 게 아니잖아. 어, 왔어, 왔어, 왔어.
어, 왔다, 왔다. 기다려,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잠깐, 잠깐, 잠깐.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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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이거 헤엄치면 내 부표 또 걸려.
천천히, 천천히. 아씨, 이거 된장 장난 아니야.
그게 문제가 아니야. 왔어, 왔어.
오, 오, 야, 삼삼이 이 정도면, 어?
야, 야, 빨리 도망가.
야, 야, 또 뛰어?
부표 안 돼.
어디로 뛰어가, 또?
부표 안 돼, 부표.
또 어디로 뛰냐고. <laughs> 멍충아, 왜 계속 뛰어? <laughs> 오, 오, 잡았어.
어.
잡았어, 잡았어. 어? 고난도 기술. 기가 막히네.
아, 힘들어. 부표 때문에, 씨.
방생하기 힘든데, 여기? 내려가야 돼?
내려왔다가, 내가 왔다 보면 되지. 아.
엄매야!
아유, 공주야. 마리, 마리수 상관없다며. 아, 저거 사이즈 상관없다며. <laughs> 공주가 사이즈 상관없다 그래가지고 잡았네.
네.
아이씨.
<laughs> 자, 이거 놔주겠습니다. 방생.
방생. 자, 오늘 팀전이라 <laughs> 지금.
요거, 지금 이거 잘못 맸어.
왜?
얘가, 라인이, 이게 아니고 얘가, 얘가, 그게 아니고 이렇게 꼬였잖아.
상관없어. 안 터지잖아.
야, 내 거 소리 나는 것 같아.
와서, 오, 가져간다.
야, 완전 가져가.
맞아.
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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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가 버렸어, 이거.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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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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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가져가. 야!
걸렸어?
돌아버려. <laughs> 나는 적인 줄 알았네. 오빠. 어, 로, 로드막 가져가.
잘 태. 자, 오늘 사월 이십일 아, 당진권 어, 도다리 탐사를 나왔는데 어, 보셨다시피 이렇게 두 자릿수 이상, 아, 열 마리 이상 충분히 잡은 것 같고요. 일단 저희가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잡는 족족 방생을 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는 제가 잡은 게 한 이십칠? 아까 제일 큰 게, 어, 이십칠 게 제일 컸고, 어, 이십오 이하 다 한 이십오, 이십칠 제가 잡았던 게 그나마 좀 나, 나왔던 것 같고, 나머지 다 이십삼 뭐 막 이 정도였어요.
그 정도가 제일 좋아. 삼자가 안 나왔어.
그래서 그 정도 사이즈는 사실 뭐 드실 거 없잖아요. <laughs> 자, 방생을 하실 건 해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쓰레기. 자, 항상 쓰레기가 문제입니다. 근데 여러분도 이제 그 쓰레기 관리만 잘해주시면 뭐 뭐라고 하실 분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딜 나오시든 이게 쓰레기 정리 깨끗하게 잘해주시면 좋고, 특히 바늘, 어, 바늘 정리 꼭 잘해주시고, 이렇게 어, 누가 다녀갔는지 모르게 깨끗하게 어, 다녀갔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 앞으로도 계속 이제 어, 시기에 맞게 들어오는 어종을 이제 탐사를 하고 이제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영상 보시고 낚시 계획 생기셔서 이렇게 손맛도 보시고 어, 이제 입맛도 보시는 그런 시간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 더 좋은 곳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